이제부터 우리 친구들 중에서 한 명만 뽑아가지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손 내리시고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게임을 해가지고 한 명만 뽑을 거고요. 네, 자, 알았어요. 자, 진짜로 할게요. 자, 준비! 잘 들으세요. 자, 하나, 둘, 인사. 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혹시 우리 친구 누구랑 왔어요? 선생님이 며칠 전 부산에서 공연하면서 사가지고 온 선물이 있습니다. 아셨죠? 자, 우리 친구를 위해서 제주도에서 직접 사가지고 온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를 위해서 제주도에서 직접 사가지고 할게요. 자, 준비됐죠? 네, 알겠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자, 선생님이 첫 번째 종이컵에 하셨어요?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친구 빼고 바로 세 숫자를 세게 되면 선생님 머리 위에 있는 물만 놀랍게도 사라지게 될 겁니다. 자, 우리 네, 자, 크게 숫자를 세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자, 시작! 부어도 돼요? 아, 머리 위에 부어도 돼요? 아, 돼요. 자, 우리 친구들 머리 위에 무릎 맞췄어요. 네, 자, 우리 친구들 근데 중요한 거. 선생님 믿어요? 안 믿어요? 자세가 이상하다. <laughs> 네. 자, 이거 왠지 티라노사우루스 같아요. 네. 자, 그러면 다 같이 네, 제주도에서 가지고 온, 네, 강아지입니다. 네, 자, 선물로 드릴게요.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갈게요.